유튜브가 뽑아야 되거든. 자, 녹화 시작할게요. 잠깐만. 미션 설명해 주시길 바랍니다. 방송입니다.
뜬뜬뜬뜬뜬뜬뜬. 미션 위 진힐라 뽑기. 실패 시 매결 하객 다섯 명 제가 지정. 한 자리는 뭐 점점점 하고 조용한 학생 A님이 미션을 주셨습니다.
자, 시작.
야호, 그냥 넣으면 돼요?
네.
누르면 돼요? 어, 깜짝이야.
와우! 바로 소울! 첫 번째부터 블러드킨 소울 나왔죠? 이제 진힐라 소울, 위대한 진힐라 소울 나오면 대박이죠?
이게 뭐야?
금빛 각인의 인장!
아, 별, 별거 다 나오는구나.
위대, 오! 여러분들, 아, 잠깐만요. 저런 거는 좀, 좀 낫또.
응?
위대한 나오면 무조건 좋은 거야.
위대한?
네. 위대한 나왔으면 이것도 확률 낮거든? 바로 위블킨 나와버렸고요. 어, 내가 다 쓸 거야. 어, 후원 작게 할게. 방어, 방마, 인장,
뭐야. 이게 뭐야?
어, 미약새, 의자 가방, 화카소,
아, 카이오스.
강무, 강무소, 오, 무무, 무르무르 좋아. 영꺼불.
아, 다 읽어.
아, 진짜. 일억 오천.
계단이. <laughs> 됐어요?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자, 그냥 여기서 돌립시다. 아이, 많으니까 이제. 어디서든 한글 사모님은 다 나와.
안 나와.
빰, 빰, 빠밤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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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지혜 X. 미라클 방어구 공격력. 오오오!
왜?
매한공! 야, 지금 벌써 몇 개 깠냐, 지금? 열아홉 개인데, 매한공의 위대한, 그 뭐냐. 위대한 불킨, 이미 게이득. 인정? 오, 오늘 왜 먹방이니? 안 늦었어요? 긍온, 강인한,
블러디킨이 되게 많이 나오네.
그러게, 레시피, 긍온, 노론,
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또 위대한, 위대한. 자, 갑니다.
딴다단. 다시?
오케이.
블러디킨 참 많이 나와요.
어, 애잠, 레드시프, 금빛 강이죠? 순백, 위진일라. 우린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
막 까는 거예요?
아, 지금 사십오 개 남았어요.
아, 이십 개 남기고 당, 당신이 하는 거 아니, 당신이 하면 안 돼요?
펫장비 마력? 이제 한글 사모님이 오늘 있어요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.
뭐야? 뭔가 안 쳐도 돼요?
어, 주문서? 주문서에 이거 들어가나? 칠십 개 같습니다. 우리 삼십 개씩은 조금 천천히 가봅시다.
천천히?
네. 아까 우리 힐라 쪽으로 갑시다.
그냥 다시?
이제 힐라 가서 힐라 저격합니다. 자, 시작! 천천히 까볼게요. 진힐라 꼭 나와야 돼서.
뭐요?
뭐야, 뭐야! 매운마. 야, 매지컬 두 개에? 네, 네, 알겠습니다. 우리 회장님이 거를, 거, 가르쳐주신 지금. 야, 다 필요 없어. 매한공이든 매한마든 다 필요 없어. 우리 진힐라만 나와야 돼. 자, 이십오. 어, 펫공. 자, 이십이 개 남았습니다.
식물용 이십 칸 가방은 뭐야?
레시피, 그, 뭐지?
아,
이십 개. 여기 좀 느리게 갈게요.
저도 집안할까요?
다 들어갔어, 이미. 아직 참, 칸 많아요?
음, 그래요. 근데 당신이 하면 안 돼요?
아니, 아니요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.
이거 엄청 많아.
안 갖다 버리고. 일단 이득이에요, 벌써. 자, 네네.
정말 이득이에요?
매지컬 들어간 주문서 나오면 두 개나 나왔기 때문에 이득이에요. 십구 개. 십팔. 원기님! 믿습니다. 믿습니다, 원기님! 지금 보고 계시죠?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거. 은빛 각인. 날렵한 블루드. 진힐라, 진힐라! 위, 위 진힐라. 십, 구!
음,
위 진힐라. 아, 맞다, 맞다. 내 달팽이 쓰고 있었어. 아, 달팽이 아까워.
쉬워. 다섯 개 남기고 당신이 하면 안 돼요?
아니에요. 왜 무서워요? 원래 안 나오는 거라니까, 그거? 팔! 유튜브가 뽑게 해주세요! 칠!
육! 오! 사. 아, 힐라 못 잡을걸, 나 지금? 네. 삼!
하나는 당신이 하면 안 돼. 하나 한 번만 당신이 하면 안 돼.
지금 여기서?
응, 한 번만 해봐.
알았어. 여러분들, 진힐라 저거 갈게요. 나와라. 진! 힐라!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캠프파이어?
이. 마지막! 어, 진힐라! 마지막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! 에라이.
예, 없다. 없음.
근데 지금 나온 게, 나온 것 중에 다 몰,
설콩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백 개 꺼.
백 개 꺼.
아, <laughs> 일단,
설콩님 후원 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일단 위대한 불킨이 나왔고, 후원한 거 더 까래. K 충전해야겠는데? 그 펜마에다가 매지컬 한 공, 매왕공, 팩공,
매악마 두 개 나왔는데. 이건가?
이거 두 개 나왔어.
응.
어쨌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방송각 뽑아주신 우리 회장님들과 우리 조용한 회장님 미션 너무 재밌었습니다.
응.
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.
또 <laughs> 포이즌 애플.
독사가는 역시 똥이었다. <laughs>
나올 리가 없다고 한다.
그래서 백 개 까가지고 이득 봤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안녕. 내일 올게요.
큐.
유바 안녕.
바이바이. 저주의 근본 독사가 바이바이.
바이바이.
<laughs> 개강 안 돼. <laughs> 큐 보면 끝이래요. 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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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이 아프다.
<laughs> 어떻게 꺼야지 재밌게 끄는 걸까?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.
그러면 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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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. 큐.